자, 이제 얘들아 봐. 아, 이 가르칠까 말까 고민했던 내용이긴 한데 이런 게 있어. K A N 플러스 이 플러스 L A N 플러스 일 M A N은 영. 자, 이거 푸는데 이거 이렇게 푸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. 조금. 알았지? 하지 마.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. 이렇게 하면 답이야 라고 그냥 알려줄게 내가. 알았지? 그냥 이거야. 답은 이거야. 봐. A N은 A N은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. A 곱하기 얘, 얘, 얘. 제일 큰 거 앞에 있는 거 분의 제일 뒤에 있는 거. 얘 엔 마이너스 일 승 쓰고 뒤에 B. 이렇게 쓰면 답이야. 알았지? 요 정도는 할 수 있지. 이거 어렵지 않지? 자, 해볼게. 뭔 소리냐 하면 얘는 이거 봐, 이거 봐. 얘는 일반항 에이엔은 A 곱하기 얘분의 얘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승 플러스 B 이렇게 써놓고 이제 숫자만 대입해주면 돼. 일 넣어주면 에이 일은 A 플러스 B지. 이게 몇이야? 일이지. 에이 이는 이 넣어주면 삼 에이 플러스 B의 값이 몇이야? 이 넣어주면 이지. 그치? 그리고 두 개 연립해. 얘 빼면 이 에이가 일이지. 그럼 A가 몇이야? 이분의 일이지. 그럼 B가 몇이야? B도 이분의 일이지. 맞지? 이거 그대로 갖다 쓰면 이게 답이야. 이분의 일에 삼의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. 괜찮아? 괜찮지? 이거 해봐.